안녕하세요. 봄날의 햇살 같은 양산서울치과 신현철.
전민식 원장입니다.
오늘은 여러분들이 애매하거나 어, 정말 궁금했던 그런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강 엑스레이를 찍을 때 이 뇌 건강에 영향을 좀 미칠까요?
뇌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라. 아예 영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, 사실. 그 모든 게 영일 수는 없고 일단 뭔가를 했으면 결과가 있을 수는 있겠죠. 근데 이거는 사실 확률적인 문제고 굉장히 그 확률이 낮겠죠. 단순히 이제 계산을 해보면 하루에 얼마나 수많은 분들이 치과에서 엑스레이를 찍으실 거고 그걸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몇 년을 지금까지 찍어 오셨는데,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찍으셨는데 생각보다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적다는 거는 현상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문제점이 그렇게 크진 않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?
맞습니다. 일단 F의 답이었고요. T의 답은 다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정형외과에 가서 아니 외과에 가서 흉부 엑스레이 찍는 게 일이라고 치면은 치과용 이제 방사선, 파노라마 방사선 사진은 영 점 일 정도 됩니다. 그 방사선 조사량이 십분의 일이고 작은 치근단 사진 같은 경우에는 백분의 일 정도 됩니다. 파노라마 방사선 사진은 우리나라에서 미국까지 가는 비행기를 탄 거보다 방사선 조사량이 낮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크게 위험하진 않는데 어, 매일 와서 치과에서 사진을 찍으면 안 좋겠죠. 영향을 미치나요?
미칠 수는 있겠죠. 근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.
영구치가 빠지면 다시 재생될 순 없나요?
영구치는 사실 인간은 영구치가 빠지면 다시 나지 않습니다. 영구치가 빠졌을 때 다시 나는 동물은 유일하게 상어밖에 없습니다. 어, 상어 같은 경우는 잇몸뼈가 없고 잇몸만 존재하기 때문에 이가 재생된다고 하거든요. 최근에 이제 일본에서 발표한 논문에서 이를 재생하는 게 지금 발표가 돼서 되게 치과계에서 난리가 났습니다. 과연 될까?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오십 년에서 백 년 뒤면은 저희도 이제 임플란트를 하는 게 아니라 이를 만들고 뭐 그게 재생이 되는 게 그런 시대가 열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, 저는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을 하네요. 예, 그 이가 만약에 다시 난다? 그럼 저희가 열심히 떼어놨는데 또 나서 또 떼우고 또 나서 또 떼우고, 네, 할 일이 많아지겠군요. <laughs>
자일리톨 껌을 씹습니다, 사람들이. 그 충치 예방 효과가 확실하게 있을까요?
자일리톨은 과학적으로는 효과가 있습니다. 확실히. 어, 음식물이 있을 때 충치균이 이거를 반응을 해서 젖산을 만들어서 치아를 부식시키는데, 자일리톨은 이 당을 속이는 거라서 당 유사체거든요. 그래서 충치균이 뮤탄스균을 속여가지고 젖산 분비가 안 되니까 충치를 예방할 수 있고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, 자, 껌 씹으실 때 양치를 하시고 씹으시나요?
보통은 양치를 안 하기 위해서 껌을 좀 씹지 않을까요?
그렇죠. 그게 문제죠. 왜냐면 음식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껌을 씹으니까 결국에는 충치가 생기겠죠. 자기 전에 <laughs> 양치를 하고 껌을 씹어야지 효과가 있지, 양치를 안 하시고 껌을 씹으면 효과가 좀 덜할 수 있습니다. 자일리톨에도 그 성분표에 조금 들어있습니다, 당이. 그래서 완전 백 퍼센트 자일리톨 껌을 팔기는 하는데 양치를 일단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뭐든지.
맞아요.
졸음껌을 많이 팔아요. 그런 것도 충치 예방 효과가 있을까요?
제가 생각할 때 껌이 충치 예방 효과가 있으려면 결국에는 뮤탄스균들한테 먹이를 안 줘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. 껌이 만약에 효과가 있다. 그럼 입안에 있는 잔여물들을 뭔가 싹 끌고 가서 먹을 수 있는 환경을 조금 덜하게 만든다? 뭐 그러면은 조금 있지 않을까요?
자, 졸음껌을 씹으면은 달달하지 않습니까? 화하고. 그러면 충치 예방 효과가 없지 않을까요?
여기 졸음껌은 목적에 맞게 <laughs> 잠을 운전하실 때 졸음을 깨는 거, 그때 쓰는 걸로 네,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예.
도움이 됩니다.
도움이 됩니다.
졸음껌은 깹니다.
잠이 깹니다. 네. <laughs> 애매하게 아는 것보다 확실하게 아는 게 낫겠죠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거나 내원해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양산서울치과 정민식 원장이었습니다.
신현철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 <laughs>